윌크의 이사. 열심히 일했더니 온몸이 쑤시네. 빨리 자야지. 응? 누구세요?
늦은 시간에 미안해, 윌크 청년.
아, 집주인 할머니, 웬일이세요? 제가 또 월세 내는 거 까먹었나요?
아니, 뭐 그것도 있는데 윌크 청년도 알지?
어?
요즘 물가도 오르고 이 주변이 땅값도 오르고 해서 월세를 조금 올려야 할 것 같아.
네? 이상하다. 제 월급은 안 올랐는데 월세가 얼마나 오르는데요?
뭐 많이는 아니고 한 100만 원 정도?
네? 100만 원이요?
아이고, 이것도 양호한 거요. 딴 데는 2배나 올랐어.
할머니, 아무리 그래도 100만 원은 너무해요.
아이고, 내가 이때까지 윌크 청년 실수한 거 다 봐주고 했잖여.
하지만 제 월급으로는 도저히.
에? 못 내겠으면 다른 집을 알아보든가 혀.
할머니, 잠깐만요.
응.
할머니!
아이고, 요즘 따라 귀가 먹먹하네.
100만 원, 100만 원이 오르면 내 월급이 150만 원이고 방세, 식비, 교통비, 공과금, 의료비, 휴대폰, 도넛레이저, DVD, 뮤지컬 표까지 해서 딱 맞았는데 이제 월세가 100만 원이 오르니깐 으악, 완전 파산이잖아. 으악, 어떡해, 어떡하냐고.
윌크, 뭐해?
초코.
무슨 일 있어?
그게 우리 집주인 할머니가 월세를 100만 원이나 올린대.
100만 원? 10만 원을 잘못 들은 거 아니야?
진짜야. 똑똑히 100만 원이라고 하셨다고. <laughs> 100만 원을 어떻게 구하지? <laughs>
그냥 이사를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거기보다 더 싸고 좋은 집이 있을 거 아니야.
하지만 우리 집에 쌓인 추억이 너무 많은데.
추억은 무슨, 월급을 몽땅 집세로 내면 어떻게 살려고 그래?
역시 이사를 가야 하나.
어서 오세요. 웬만한 집은 다 있는 베이커리 부동산입니다. 어떤 집을 찾으시나요?
싸고 좋은 집이요. 집 앞에 수영장이랑 바베큐장이 있으면서.
<laughs> 손님, 욕심이 너무 많으시네. 집은 싸거나 좋거나 둘 중 하나죠.
그래요?
하지만 저희 부동산에는 없는 집이 없습니다. 손님에게 알맞은 싸고 좋은 집이 딱 하나 있군요.
우와,
자, 바로 이 집입니다.
우와! 어? 저기, 싸고 좋은 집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?
그럼요. 화장실이 침실에서 200m 떨어져서 불편하긴 하겠지만 윌크 씨가 찾던 싸고 좁은 집 맞아요.
아? 좁은 집이요? 제가 찾던 집은 좁은 집이 아니라 좋은 집이라고요. 여긴 아니에요. 다른 집 보여주세요.
이번 집은 정말 싸고 넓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.
그 단점이 뭔가요?
그게요, 거리가 조금 멉니다.
아, 그 정도는 괜찮아요. 좀 일찍 출근하면 되니까요. 냠냠.
윌크 씨, 이제 거의 왔어요.
우와, 정말요?
네, 4시간만 더 달리면 도착할 것 같아요.
4시간이요? 여기까지 오는데 이미 4시간이나 걸렸는데 아직 절반밖에 못 온 건가요?
절반밖에라니요. 절반이 나온 거죠. 그렇게 부정적이면 세상 살기 힘들어요.
네? 조금 먼 게 아니잖아요. 다른 집 보여주세요. 이번엔 진짜 괜찮은 집인 거죠?
그럼요. 이번 집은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여기에요. 가깝고 싸고 좋지 않아요?
오, 좋네요. 빨리 들어가 봐요. <laughs> 우와, 정말 좋다.
<laughs> 전 잠시 전화 좀 하고 올 테니 천천히 보고 있어요.
아, 깨끗하고 넓고 완벽해. 바로 이 집이야. <laughs> 어?
저기, 혹시 집 구경 오셨나요?
네, 집주인이신가 봐요. 집이 정말 좋네요.
아, 그렇죠. 편하게 구경하세요.
잠깐만요. 여보세요?
아, 윌크 씨, 한 가지 말하는 걸 깜빡해서요. 그 집에 문제가 하나 있는데.
문제요? 다 좋은데요? 주인분도 착하시고.
아, 벌써 보신 모양이네.
네?
거기가 사실 빈집이거든요. 그런데 자꾸 유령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베이커리 타운에 이렇게 집이 많은데 내가 살 집은 하나도 없어.
힘내요, 윌크 씨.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좀 더 노력을 하다 보면.
<laughs> 긍정적이요? 어떻게 긍정적이 돼요? 싸고 좋은 집이라고 해놓고 이상한 집만 보여줬잖아요.
그게 아직 안 보여준 집이 하나 있기는 한데.
네?
그런데 그 집이 구조가 좀 이상하거든요. 괜찮다면 한번 보여드리죠. 자, 한번 들어가 보시죠.
아,
죄송해요. 집값이 너무 비싸서 이런 곳밖에 찾을 수가 없었어요. 역시 이 집은 너무 심하죠. 그냥 다른 집이...
바로 여기야!
네?
바로 여기가 제가 찾던 집이에요. 이렇게 효율적인 집은 처음이에요. 자다가 누워서 세수하고 여기서 요리하고 밥 먹고 설거지하고 볼일 보고 누워 자면 끝! <laughs> 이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있다니! 이렇게 좋은 곳을 왜 이제야 소개해주는 거예요? 월세는 얼마죠?
아, 한 달에 50만 원이요.
50만 원! 우와, 살았다! 당장 계약할게요.
아. <laughs>
<laughs> 자, <laughs> 그래도 열심히 돌아다닌 보람이 있네. 아, 이렇게 좋은 집을 찾아서 참 다행이야. 안녕, 새집아. 난 윌크라고 해. 앞으로 잘 지내보자. 아, <laughs>